기다리는 분들이 계셔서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경상북도 장애인체육회 황용대 사무처장님의 종합시상 발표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 대제전 종합 결과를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합상, 그 다음에 응원상, 입장상, 공로상 네 개 수상 시군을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화합상 칠곡군, 응원상 꽹과리를 많이 치신 청도군, 다음은 입장상 예천군, 마지막으로 공로상 개최지인 구미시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경상북도 장애인체육회 황용대 사무처장으로부터 종합시상 결과를 발표 들으셨습니다. 자, 이제 시상 이어가겠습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시상은 화합상, 응원상, 입장상, 공로상 순으로 수여하겠습니다. 호명하는 시군 대표자께서는 시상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화합상 칠곡군 대표자 올라와 주십시오. 시상은 송경창 도문화관광체육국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송경창 경상북도 문화관광체육국장께서 시상을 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트로피 전달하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소정의 상금도 함께 전달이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국장님 앞을 같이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정말 애 많이 쓰셨습니다.
기념 촬영 한번 하시게.
네, 화합상 칠곡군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시상해 주신 송경창 도문화관광체육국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응원상입니다. 청도군입니다.
축하합니다.
시상에는 남유진 구미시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시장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역시 응원상도 트로피와 소정의 상금이 수여되겠습니다. 먼저 트로피 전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상금 받으시고요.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오늘 하루 애 많이 쓰셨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입장상 예천군입니다. 예천군 대표자 나와주시고요. 시상은 김장수 김천시 부시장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김천시 내년 개최지이죠. 김장수 부시장님께서 특별히 시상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입장상 역시 트로피와 소정의 상금이 전달되겠습니다. 트로피 받으시고,
축하드립니다.
네, 상금 받으시고요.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시상해 주신 김장수 김천시 부시장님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공로상입니다. 구미시입니다.
구미시 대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시상에는 이종학 경북장애인 농아인 협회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네, 멋진 대회로 또 마무리를 해주셨습니다. 전달하겠습니다. 트로피 전달해 주시고요. 네, 상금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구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상해 주신 이종학 경북장애인 동아인 협회장님께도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어서 폐회사가 있겠습니다.
예, 송경창 도문화관광체육국장님의 폐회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오늘 생활체육대제전에 함께해 주신 선수단 여러분, 그리고 가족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신 남유진, 남유진 구미시장님, 그리고 김장수 김천시 부시장님, 그리고 김낙한 경북장애인체육회 부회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특별히 어, 김낙한 부회장님께서는 우리 경, 김관용 어, 경북지사님과 함께 경북 생활체육 대회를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고 지금까지 이끌어왔습니다. 특별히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이 자리에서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함께해 주신 이종학 경북노아인협회장님, 박순아 김천시 장애인복지관장님, 이옥희 구미시 장애인단체협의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아울러 드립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 한 분 한 분이 승리자입니다. 오늘 함께 땀 흘리고 당당히 함께 운동장을 땀 흘리면서 소통하고 하신 여러분의 당당한 모습이 정말 자랑스럽고 존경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경상북도는 장애인 한 분 한 분, 도민 모두가 행복할 그날까지 장애인 복지 정책에도 최선을 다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아울러 드립니다. 그리고 오는 구월 대구에서 열릴 전국대회에서도 오늘 보여주신 여러분의 실력으로 경북의 자존과 영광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년 김천 대회가 있을 때까지 여러분 더 많은 기량을 닦으셔 가지고 내년에도 오늘같이 열심히 오늘처럼 열심히 당당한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길 바라면서 내년에 가정의 건승과 행운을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송경창 경상북도 문화관광체육국장님의 폐회사 함께 하셨습니다. 자, 이제 제십오 회 경상북도 장애인 생활체육대제전을 시작하면서 하늘에 펄럭이던 대회기가 하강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무대 맞은편 대회기 쪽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수 및 관중 여러분 함께 봐주시고요. 대회기 강하.
고요한 아침 햇빛 동해에 번져 억만년 태백산맥 정기 어리고 낙동강 굽이굽이 기름진 벌판 서라벌 문화 위에 새힘 넘친다. 부르자 우렁차게 도민의 노래 힘내자 우리 경북 대한의 자랑. 집마다 공장마다 넘치는 기쁨 능금에 꽃이 핀다 희망이 핀다. 도시와 농어촌이 하나로 뭉쳐 영남을 끌고 가세 밀고 나가세. 부르자 우렁차게 도민의 노래 힘내자 우리 경북 대한의 자랑.
네, 대회기 강하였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 대회기를 전달해야겠죠.
예. 아, 다음은 이천십삼 년 제십육 회 경상북도 장애인 생활체육대제전 개최지인 김천시의 대회기를 전달하겠습니다. 대회기는 남유진 구미시장님께서 송경창 도문화관광체육국장님께 전달을 하시겠고요. 내년 개최도시인 김장수 김천시 부시장님께 다시 전달되겠습니다.
네, 세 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오늘 하루 이 대회 멋지게 열어주신 우리 남유진 시장님께서 먼저 기를 받아 흔들어 주시겠습니다. 자, 시장님 힘차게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박수 부탁합니다. 네, 이 기를 송경창 국장님께 전달을 해주셨습니다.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네, 너무 세게 흔드셨습니다. <laughs> 자, 이 기를 내년 개최지인 김천시 김장수 부시장님께 전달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년에 김천에서 만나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유진 시장님은 바로 말씀을 청하겠고요. 송경창 국장님과 김장수 부시장님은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남유진 구미시장님의 환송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 종일 즐거웠습니까? 아, 제십오 회 경상북도 우리 장애인 생활체육 대제전이 이제 좀 있으면은 성화, 소화와 함께 대단원의 막을 내리겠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우리 구호가 뭐 있습니다. 다 함께 굳세게 끝까지라는 아마 여러분들의 행복을 기원하는 멋진 글귀와 함께 오늘 하루 종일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아마 구미 오셔서 혹시나 불편하거나 했던 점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불편한 점이 있었다면은 제가 시장으로서 사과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김락환 우리 한국교통장애인 중앙회장님과 여러 우리 경상북도 우리 장애인 체육회 우리 나주영 회장님 그리고 황용대 우리 처장님 중심으로 해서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송경창 또 문화관광체육국장님 조금 전에 정말 좋은 말씀 주시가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년도 우리 장애인 생활체육 대제전을 할 김천시의 박보생 시장님을 대신해서 김장수 부시장님 아까 길을 인수해 갔습니다. 아마 저희들보다 훨씬 더 행사 준비를 잘 하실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종학 경북 농아인 협회장님 오늘 함께해 주시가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박선아 우리 김천시 장애인 복지관장님, 그리고 구미시의 우리 이옥희 우리 장애인 협의회 회장님과 팔 개 단체 회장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대제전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아침에 비해서 지금 얼굴이 많이 탔어요. 제가 뵈니까 아까 그런 수상하신 또 각 시군에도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많은 분들이 또 자원봉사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자원봉사해 주신 분들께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우리 사십만 구미 시민 그리고 경찰, 소방 많은 기관 단체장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내년 대회를 기대하면서 오늘 구미의 좋은 추억 간직하시고 잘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남유진 구미시장님의 환송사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김락환 경북장애인체육회 부회장님의 폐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역대 일 회 대회, 육 회 대회, 그리고 또 세 번째 치르고 여기서 발생을 한 우리 장애인 체전입니다. 뿌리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구미부터 변해야 된다, 이런 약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유진 시장님께서 어, 어떤 시군보다도 예산을 많이 줘서 오늘 어떤 역대 대회보다도 어, 우리 경상북도 지사님인 김관용 지사님도 협조해 하셨습니다. 더더욱이나 내년에 치러질 김천 대회는 구미보다 좀 더 잘하겠다 하는 약속을 또 하셨습니다. 우리 김천에는 이제 도민체전 못지않은 체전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남유진 시장님 이렇게 잘 치르도록 만들어주신 시장님께 우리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김낙화에 올라와서 또 약속 하나 해야죠. 제가 전국체전 나가는 메달을 삼십만 원 만들었다, 오십만 원 만들었다, 백만 원 내가 작년에 만들어 놨습니다. 그럼 제가 원래 뭘 약속을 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이 행사를 할 때까지는 부상으로 시계를 드렸었습니다. 동메달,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요번에 이제 메달이 오백 개입니다. 네 개 시계 오백 개 해서 여러분들 메달 따시는 여러분들 기념품을 제가 만들도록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올라왔는 보람이죠. 내년에는 틀림없이 시계를 오백 개 그것도 쓸만한 걸로 해서 체육회에서 어떻게 하든지 준비를 해서 어, 여러분들이 동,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을 받으실 때 어, 메달의 색깔은 틀리지만은 상품의 시계는 동등한 시계로 드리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제십오 회 경북장애인 생활체육대제전, 그럼 내년부터는 이름 바꿔야 되겠죠. 여기 하나밖에 없는 체육, 내년부터는 경북장애인 체육, 체육대회로 좀 바꿨으면 싶습니다. 그렇게 할, 어, 계획도 세워가면서 어, 제십오 회 경북장애인 생활체육대제전 폐회를 선언합니다. 안녕히 잘 가십시오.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 왼쪽 하늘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성화대의 성화가 이제 소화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성화가 꺼지면 큰 박수를요. 성화, 소화! 금오산 채화지에서 채화된 이 성화가 염원과 열정의 불로 이번 도내 장애인의 화합과 단결의 빛을 밝혀주었습니다. 이제 이 성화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열정과 작은 희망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성화가 이제 꺼져갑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아쉬움을 달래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것으로 제십오 회 경상북도 장애인 생활체육대제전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예, 끝까지 함께해 주신 선수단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내년에 김천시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선수단 여러분, 오늘 정말 애 많이 쓰셨습니다. 가시는 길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